안녕하세요. 네, 리얼 산쟁이 지금 이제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리얼 산쟁이 산에서 인사드립니다. 네, 지금 점심시간이죠. 안 그래도 해가 이렇게, 아, 저쪽이 떴구나. 해가 저렇게 떴는데, 중천에 떴는데 제가 아직 산에 있습니다. 네. 어. 자, 오늘 딴 송이 보여드릴까요? 어. 오늘 딴 송이. 요거는 A급 A급 송이입니다. 덕희 안녕. A급 송이. 네. 어, 성준 형님 안녕하세요. 이게 A급 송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자, 이게 대왕송입니다. 일단은 대왕입니다. 대왕. 면적이 어마어마하게 커요. 자, 송이향이 느껴지나요? 네. 아까 거기다도 올렸는데, 예, 스토리에도 올렸는데, 요게 대왕송입니다. 가시 이만해요. 대왕송이. 또 일 등급 송이. 네. 또 송이고요. 그리고 또 요것도, 예, 여기 벌레가 파먹었지만 한 이 등급 정도 됩니다. 네, 이 등급 송이. 아, 향 좋아요. 네. 또 일 등급이 아까, 어, 저기도 또 일 등급, 일 등급 송이입니다. 양희선님 안녕하세요. 아, 덕희야, 약, 약 올지 마. 너도 뭐, 일하고 있으면서. 그리고 또 요 일 등급 송이. 예. 오늘 일 등급 송이 이렇게 가시 피지 않고, 네, 요렇게 딱 일자에다가 한 팔 센티미터에서 어, 십이 센티미터 정도, 그 정도가 일 등급입니다. 일단 오늘 송이 보고, 그 다음에 부처손, 부처손도 따고요. 네. 혈압이 좀 부처손도 따고, 도라지? 산도라지도 보고 산도라지도 보고요. 일단 골고루 봤습니다. 일단 날씨가 너무 좋아요. 날씨가 너무 좋고, 우리 송이들은 또 잘 또 해야죠. 잘 또 넣어놔야죠. 네. 네. 추억의 병이죠. 금복주. 네, 금복주병. 네, 금복주병도 주셨습니다. 추억의 병이죠. 네. 일단 같이 온 일행형이 있는데 지금 일행형이 저쪽 돌고 있다고 해서, 네, 기다리고 있습니다. 점심시간인데, 아, 점심 맛있게 드셔야죠. 네. 중돈 형님 안녕하세요. 지금 먼 곳에 와 있습니다. 먼 곳에. 구미에서는 멀죠. 근데 요즘에 고속도로가 잘, 잘 뚫려가지고, 어, 올 수, 금방 올 수도 있긴 있죠. 네. 산이 높습니다. 높은 산에 들어왔어요. 하여튼 송이산 하면서 지금 열심히 지키고 있습니다. 네. 아, 진짜 공기도 좋고, 아, 진짜 좋죠. 네. 아, 장난승 누님 안녕하세요. 네. 이 산이 진짜 좋아요. 여기 보시면 새, 새도 와갖고 막 소리 내주고. 무슨 새소리일까? 새들아. 네. 어, 구미 한 저녁 여섯 시 정도에 도착할 것 같아요. 네, 알겠습니다. 지역구 형님 안녕하세요. 네. 구미는 한 저녁 여섯 시쯤에 도착할 것 같아요. 우츠! 자, 여기 보시면 위장에 좋은 삽주, 삽주들이 이렇게 있어요. 삽주, 삽주, 삽주. 여기가 양지 바른 곳이라 삽주도 있고, 예. 그 다음에 도라지도 많습니다. 일단 여기는 사람들이 높은 곳까지 지금 잘 안 올라왔나 봐요. 예. 이쪽에는 그 도라지가, 어, 조금 군데군데 있어요. 약성 좋은 산도라지죠. 네.
오늘 제가 수염을 못 밀어서, 네, 일단은 저 위에서 형이 또 찾고 있, 있는데요. 네, 형하고 또 합류하려 합니다. 자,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네, 저는 송이 열심히 캐서 가겠습니다. 네, 행복한 하루 되세요. 자, 송이 많이 캐겠습니다.